엄마 생신이어서 제가 쏠 겸 강민철 레스토랑 다녀왔어요. 요새는 파인 다이닝도 그냥 그저 그런 곳들이 많았는데 여긴 진짜 가봤던 곳들 중에 제일 플레이팅도 예쁘고 메뉴들도 다 맛있었어요.
이 집에 뭐 처음에 말해도 얼마나 걸린다고 머리 일단 하고 또 자, 또 뭐 해야 되고.
맛있어? 잘 모르긴 하는데 이렇게 포크를 뒤집어서 주셔서 왜 그런지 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.
보기에도 이렇게 포크가 이렇게 위쪽으로 있어서 날카로운 느낌.
아무튼 전체적으로 솔밤 이후에 진짜 만족스러웠던 식사였던 것 같아요. 런치로 갔었는데 진짜 배도 차고 예약 꼭 도전해서 가시길 추천드릴게요.
하는 게 신기하다, 그지?
삼촌은 과일을 진짜 한 바구니 챙겨왔고 저희는 꽃이랑 디저트 챙겨갔어요.
느끼해.
아, 엄마 진짜. 초장 먹을 사람 나가.
안 돼.
아니 광어 세비체에 왜 초장을 넣는데?
하지 마, 이것만 해. 이거.
너무 협찬이야.
아, 저기 어디 하나 더 있는 뭐지?
사실 이날 양꼬치가 결혼한다고 예비신랑을 데리고 온 날이었어요.
누구 할머니가 하도 동국대 나왔다고.
네.
예.
네. 아, 이거 잠깐 이거 위험한데.
예.
네.
이게 나와.
어머니 아빠.
좀 더 말릴 걸 이러네.
처음 그 인사하러 왔을 때 긴장을 해서 그랬던 건지 그 할머니가 애지중지 키우는 화분에다 담배재를 털어놨어요.
제가 왜 믿고 최?
아, 최강. 할머니의 시어머니가 최양근.
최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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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가.
최가는 아니다.
또 몰려오는 소리들.
제가 최근에는 가방 말고 소소한 약간 그릇 같은 거에 꽂혀서 쇼핑 후에 푸파를 즐겼어요. 화로에 고기 굽고 분식해 먹고 짜파게티 끓여 먹고 진짜 다양하게 했는데 이게 뭔가 식비가 더 드는 느낌이었어요.
오케이.
오이, 아이고 이쁜 것들 다 한테 모여서 뭐해?
어쩐지 조용하다 했는데 무튼 마무리는 잘해서 다행이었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진짜 결혼식 폭탄이 일상이었는데 이 결혼식은 꼭 공유드리고 싶더라고요.
남자친구.
어? 어? 왜 화났어?
왜 화났어?
왜 화났어?
미안해, 미안해.
미안해.
얘긴데 그걸 갑자기 아빠가 이렇게 그냥 그러니까 무게 잡는다기보단 그냥 좀 진심을 담아서
무게 잡고 하시니까.
어.
뭔가 마지막으로 얘기할 것 같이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거기서 너무 맨날 듣던 얘긴데 이게 이렇게 슬프다고? 약간 싶어가지고. 와.
완전 너무 예쁘다.
우와. 와.
저
하네.
사실 친한 언니들이랑 제주도 여행도 갔다 오고 엄청 한 건 많았는데 현생에 치여서 좀 늦었지만 무튼 또 다시 돌아올게요.